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라움 부종식 변호사입니다. 방어한 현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소개드릴 곳은 미사스카이폴리스라는 곳입니다. 미사스카이폴리스 주변은 한강 수변공원이 아름답게 어우러진 쾌적한 곳입니다. 도시 스타일과 휴양 스타일이 멋스럽게 조화된 지식산업센터입니다. 구분 소유자들 입장에서 남은 일은 관리단을 구성하여 내실을 다지고 전략을 고민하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느닷없이 관리단 집회 소집 통지를 받게 된 겁니다. 그러므로 구분 소유자 5분의 1 이상이 적법한 소집권자일 텐데 소집 통지서엔 그 명단도 없었습니다. 이런 일을 겪게 된 구분 소유자들이 법무법인 라움 부종식 변호사와 총회 114에 도움을 요청하였습니다. 급박한 상황이었으나 신속하게 방어 준비에 착수했습니다. 전자서명 방식으로 철회서를 확보하고 집회 현장에 참석하여 집회의 문제점을 효과적으로 지적하였습니다. 관리단 집회는 여러 의문을 남긴 채 종료되었고 정상적인 구분 소유자들이 적법한 관리단 집회를 새로 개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철회서가 위임장을 겸할 수 있도록 면밀히 대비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미사강변 스카이폴리스 정상화까지는 아직 갈 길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급박했던 관리단 집회를 방어해낸 것은 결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법무법인 라움과 총회 114가 미사강변 스카이폴리스의 성공을 위해 힘껏 돕겠습니다. 설명드린 내용 외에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부종식 변호사 사무실 02-3477-7006으로 연락주세요.